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오늘 얘기하는 건 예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백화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다른 종목에도 우리가 주식할 때 항상 적용된다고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현대백화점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뉴스도 많이 나오죠. 네, 주가도 한번 94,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신세계랑 현대백화점 이런 종목들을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백화점이나 이런 관련주들이 이제 유튜브나 뉴스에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예를 들자면 삼성전자가 나쁘지 않잖아요, 종목이. 근데 우리는 다들 알고 있습니다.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또 인간은 똑같이 실수를 하거든요. 삼성전자가 이때 많이 오를 때, 네, 오를 때도 이렇게 주춤 조정이 좀 쉬면서 그래도 한 번에 단기 상승을 했었죠. 네. 하지만 지금 이때 96,000원대 이때 삼성전자 12만원 간다고 막 리포트 나오고 난리가 났었죠. 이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렸습니다. 너무 사람들이 강하게 몰릴 때는 1차 매도 시기입니다. 네. 보유 비중이 100%라고 하면 30%라도 이때 파는 겁니다. 이때 사는 날이 아닙니다. 30%라도 파는 날이죠. 네. 하지만 우리는 예를 들어서 성장주를 갖고 있는데, 배터리 관련주를 갖고 있는데 배터리 관련주가 요번에 많이 빠졌잖아요. 이때 이제 배터리 관련주를 팔고, 이때 만약에 팔고 현대백화점이 좋다고 계속 떠드니까 이제 현대백화점에 들어갔다가 또다시 고점에 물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현대백화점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심리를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어차피 주식은 사람이 사는 거잖아요. 지금이라도 사고 싶은 분이 있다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네, 현대백화점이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리고 매출이 지금 엄청나잖아요. 이게 과연 백신이 나오고 사람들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또다시 그렇게 매출이 나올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여행을 못 가고 하기 때문에 매출이 잘 나오거든요. 저도 지금 갈 데 없으면 스타필드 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는 거지. 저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현대백화점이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여러분 지금 얘기하는 건 어떤 종목을 얘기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이런 흐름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배터리 관련주를 팔고 손절을 하고 현대백화점에 들어갔다가 또다시 물리면 또 손절해야 됩니다. 현대백화점이 미래를 땡겨와서 지금 오른 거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때 28만 9천원 차하정 시기에 몇 년 만에 현대차가 몇 배로 올랐습니다. 이때 사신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이때 이제 매출이 다 나오고 매출 지표가 나와서 PER도 낮고 이제 PBR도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미리 예상한 사람들은 그 전에 샀었죠. 네. 현대차가 달러 뭐 1,500원일 때는 매출이 굉장히 좋지만 1,000원대로 떨어지면 엄청나게 낮아지잖아요. 또 우리나라에 들어온 수입이 똑같은 차를 100만 대를 팔아도 수익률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미래를 땡겨와서 항상 주식을 움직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백화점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우리는 흥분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건입니다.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모두가 좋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모두가 좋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1월 달에 들어갔다가 지금 3달 동안 물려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삼성전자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흥분했을 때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되고, 사람들이 흥분했을 때 일부 물량을 줄이는 거고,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 때 우리는 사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사람들이 흥분했을 때 이때 매도하는 거고, 이럴 때 다시 또 모아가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성장주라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나중에 에코프로비엠이 예를 들어 PER가 한 15가 되고 PBR이 한 2, 3이 되면 그때는 에코프로비엠이 싸 보이겠죠. 하지만 그때는 이제 미래를 다 땡겨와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올 때입니다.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주식이 미리 주식은 미리 미래 가치를 땡겨오잖아요. 미래 가치를 땡겨와서 다시 하락할 때가 되면 이때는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떨어집니다.
제가 물려있는 게임주, 더블유게임즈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종목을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운 주식입니다. 매출이 잘 나오고 보십시오. 게임주인데 PER는 10도 안 되고 PBR이 1.3밖에 안 되는 이런 게임 회사입니다. 전 세계 게임 회사 매출 60위 안에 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 회사가 나쁠까요? 굉장히 돈도 많이 벌지만 다만 이 카지노 게임이라는 그 인식, 성장성이 없다는 인식 때문에 저는 6만원대 싸다고 들어갔지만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마 나스닥에 저는 지금 이걸 왜 들고 있냐면 다른 종목에 다른 못난이 종목으로 정해놓고 멀리 보내놨는데요. 기왕 보내놨는데 매출이 잘 나와도 코로나가 풀린다면 미래 가치를 땡겨 주가는 가지 않습니다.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도, 바닥에서 반등이 나올 때도 단타가 들어가지, 네, 단타 치려고 들어오는 물량들이 많습니다. 제대로 수급이 안 되는 겁니다. 나스닥에 더블유게임즈 자회사, 미국에 있는 자회사가 인수한 자회사가 상장을 한다면 더블유게임즈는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면 자회사가 주가는 그때 올라가죠. 그때 이제 저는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고, 아니면 다시 6만원 좀 넘으면 정리를 해야 되나 저도 고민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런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항상 제 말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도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를 하자. 이건 제 목적이죠. 네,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시고요. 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하도 현대백화점 얘기가 많아서 또 주린이들 또 현대백화점 들어갔다 물릴까봐 걱정이 돼서 방송을 켰습니다. 네, 오늘 유튜브를 보니까 또 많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얘기할 때, 주가가 급등할 때, 그때는 일단 1차 한 3분의 1 정도 매도 시기라고 보고 매도를 하는 게 좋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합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좋은 아직 얘기할 건 많은데, 네, 내일 또 시간이 되면 다른 종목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